일단 여기 그 써주신 게 있어서 일단 좀 편하게 좀 읽어볼게요. 제 글씨가 있으면 원래 갇히는 스타일이야. 올해 여름이 참 무더웠는데 이곳에 오니 드디어 가을이 왔구나 실감하게 됩니다. 이 날씨, 이 감성에 딱 맞는 뮤지컬 광화문 연가에서 과거 명호 역할 맡은 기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앉아서 해도 괜찮을까요? 좀 건방져 보이지 않을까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함께 공연해주신 다른 배우님들을 한번 인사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한 분씩 인사해 주시죠.
저, 저부터 하나요?
너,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광화문 연가에서 수아 역을 맡은 성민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화문 연가에서 시영 역을 맡은 윤진솔이었다가 박세미로 돌아간 박세미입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화문 연가에서 과거 수아 역을 맡은 김서연입니다.
그 지금 보시면은 차가 많이 지나다니니까 혹시 뭐 큰 차가 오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 그 가 쪽에 계신 분들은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뮤지컬 광화문 연가는 붉은 노을, 가로수 그늘, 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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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등 이영훈 작곡가님의 수많은 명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 제목이자 대표곡인 광화문 연가는 어, 바로 제가 부릅니다. 바로 제가 부르고 네. <laughs> 이거를 어, 첫 곡으로 불려, 불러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노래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 지나가고 또 시작해볼게요. 중간에 차 많이 올 것 같아요. 네. 이제 모두 세월 따라 흔적도 없이 변해갔지만 덕수궁 돌담길에 아직 남아있어요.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정동길에 아직 남아있어요. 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 향긋한 오월의 꽃향기가 가슴 깊이 그리워지면 내린 밤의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정동길에 아직 남아있어요. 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 <laughs> 네, 네, 이 노래를 네, 오셔도 돼요. 오셔도 됩니다. 이제 편한 편에 지나가셔도 돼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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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셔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네, 네. 자, 많이 다닐 것 같네요, 앞으로도. <laughs> 이 노래를 덕수궁 돌담길에서 부르니 아주 또 집중이 더 잘 되고 해야 하는데 차가 많이 다니긴 하네요. <laughs> 네, 이게 또 버스킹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세월이 흘러도 늘 그 자리에 남아있는 추억들이 어, 오늘을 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갑자기 써 있어가지고 읽었습니다. 네,